뭐가 문제임?
그거 약간 아니 사람이 이런 게 더 약간
오이 있으신 분들 이쪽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오이 입고 바로 입장하시고 분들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세요. 우산 접으세요. 우산 접고 들어오세요. 오이 있으신 분들
야, 나 발 안에 들어가?
같다는 이적 선배님의 전설 같은 얘기가 있을 정도니까요.
그 대학교 갈 때 신입생 환영회 하는데 왜 왔냐? 그래서 저는 대학가요제 나가려고 왔습니다. <laughs> 후리취해가지고.
그만큼 대학가요 13년 만에 잠들었던 노래가 다시 깨어납니다. 2025년 청춘을 투다.
가 부산 MBC가 함께 주최해 더욱 뜻깊은 그 특별한 무대가 바로 이곳 국립한국해양대학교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객석에는 벌써 청춘의 뜨거운 에너지로 가득하네요.
예선에만 무려 2천여 명의 대학생들이 지원했고요.
저는 서울과 부산 예선을 뚫고 올라온 총 11팀이 최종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과연 어떤 팀이 대상
Can't you see that? Are you make me go insane?
Falling down in your time. We are on the way to loco. We are on the way to loco. Got me through.
여러분 많이 추우시죠? 진짜 이 날씨 뚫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감사드립니다. 저희 한 곡 남겨두고 있는데 준비만 빨리 하고 바로 다음 곡으로 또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무형의 왕관이 경례 주인의 평화를 위해 완벽하게 뭉쳐하게 원한 만큼 만든 War is peace and freedom slavery. Ignorance is strength alright. 화면 속에서 날 부셔버릴 거야. Want you to go. Nowhere to run away, lost in nights that never end. Why won't you wave your flag? Oh, is it why? 기억해 지금 이 순간.
다 같이 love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뒤에 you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No one's here to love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남은 무대도 즐겁게 즐기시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벤유 여러분, 솔직히 이 시작을 여는 게 제일 부담스럽잖아요.
맞아요. 아니, 중간에 표정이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던데 이렇게 여유로운 표정 되게 겁났어요. 저는 무엇보다도 이분의
여보세요.